아유, 오늘도 열심히 한번 커피를 팔아볼까? 어디 보자. 도넛이랑 아이스커피랑 아이스크림. 오케이, 커피들 준비는 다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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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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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좋은 손님이 오셨으면 좋겠다, 오늘은. 어, 손님이다.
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손님. 주문 도와드릴게요.
음, 일단은 파슬리 가루를 곁들은 레어 스테이크 하나 주시고요.
에? 레어 스테이크요?
어, 그리고 크림 파스타랑 십칠 년산, 음, 프랑스에서 건너온 와인 하나 주세요.
예. 손님, 그, 여기, 그런 게 아니라 커피를 파는 카페인데요?
아, 아, 뭐야, 그런 거예요?
예, 예.
에이, 그런 줄 몰랐네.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어떤 거 주문하시겠어요?
어, 음, 아이스 핫초코 하나랑요.
에?
음, 초코가 하나도 안 들어간 자바치 프라푸치노 하나 주세요.
에, 에, 에? 어, 저 손님?
그리고 원두를 뺀 아메리카노도 한 잔 주시고요.
에?
왜요? 문제 있나요?
그, 그, 핫초코는 원래 따뜻하고요. 아, 아이스로 드시면 좀 이상하실 텐데, 그, 그리고 그 자바치 프라푸치노는 초코가 들어간 거라 좀 뺄 수가, 그리고 원두를 빼면 그 커피가 아, 아니라서요, 손님.
음. 음. 아이씨, 되는 게 뭐야? 여기 겁나 꼬랐네.
아니, 손님이 말하신 거 빼고 다 돼요.
아, 뭐야 그게. 아, 여기 똥카페네. 안 사, 안 사, 안 사. 나 간다.
뭐야? 가, 가, 가.
아이, 퇴!
아, 무슨 태, 아니, 뭐야?
퇴, 퇴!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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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처음, 아침부터 이상한 손님이 다 있네. 아, 나 진짜 오늘 일진 더럽네. 음. 어, 새로 오신 손님이다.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어, 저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너 진짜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어? 뭐, 뭐야?
일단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
네. 네, 주문 받았습니다. 아메리카노 두 잔 맞으시죠?
네.
네, 자리에 앉아 계시면 가져다 드릴게. 뭐, 저놈의 커피들은 왜 남의 카페 와서 난리야? 이 파- 싸울 거면 밖에 나가서 싸우지. 주문도 안 받아줘? 이씨, 지들 싸우느라. 일단은 아메리카노 두 잔 준비하고, 오케이, 됐다. 아유, 가게 싫네, 커플들. 여기 아메리카노 두 잔 나왔습니다.
오빠가 잘못한 거 맞잖아.
아니, 그게 왜 내 잘못이야?
그럼 이게 내 잘못이야?
뭐야, 뭐야? 헤어질까 마냥 싸우는데? 뭐야? 이거 헤어지면 게이득 아니야? 개꿀잼.
그렇다고 너도 잘못한 게 아예 없는 건 아니잖아.
근데 오빠는 내 잘못이 더 크다고 생각하잖아.
야, 솔직히 그건 아니지.
아니? 오빠 그럴 수도 있지 않아?
아니, 솔직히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해.
근데 오빠는 그걸 가지고 놀렸잖아.
아니, 소진아, 솔직히 잘 들어봐봐. 내가 콜라 사오라 그랬는데 간장을 사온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왜 색깔 똑같고 마시는 건 똑같잖아. 색깔 똑같으니까 내가 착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진짜.
됐어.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
야, 또 어디가?
저 놓은 콜라랑 간장이랑 헷갈리는 사람이라서 똑똑한 롯데 씨랑 같이 못 있겠네요. 수고하세요.
아, 서넹아, 아, 아, 잠깐 기다려봐.
뭐야? 어떻게 간장이랑 콜라를 구분 못해? 진짜 멍청이 아니야? 저 정도면? 아유, 저 커플 남자가 힘들겠네, 남자가. 아유, 그러니까 헤어졌으면 좋겠다. <laughs> 어, 잠깐만. 나 저 돈 안 받았는데? 저 소, 손님? 손님들 돈을 안 주셨는데요.
아이고, 우리 서넹이 화 풀렸어요?
응, 풀렸어용.
앞으로 우리 싸우지 말자. 알았지?
응, 응. 우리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지내자. 휴!
그래, 그래, 그래.
아, 그지 같네. 뭐야? 혀, 저 혀 짧은 소리 돈 안 받아, 이씨. 뭐야, 이 꼬친! 어디서 기분 나쁘게. 칵퇴! 아유, 커플 다 망했으면 좋겠네. 이씨. 뭐야, 저거 오글거리게. 이씨. 에라이. 오늘 일진이 안 좋아.
이거 모르냐?
어, 네, 일단 아, 앞으로 가세요. 그러면 제가
쇼핑카트면 어? 쇼핑카트답게 마트에서나 타고 다니라고. 아, 퇴!
아, 아니야, 쇼핑카트야. 신경 쓰지 마. 어? 너가 잘못한 거 아니야. 내가 오늘 좀 무거워서 좀 느린 거니까 내가 오늘 아침밥을 많이 먹었어. 그냥 아니야. 다 괜찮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우리 장 보러 왔으니까.